어, 그래서 어, 칠 년이라 그랬거든요.
네.
칠 년. 그러니까 칠 년 동안에는 내가 어떠한 것도 모두 할 수가 있는 그런 운은 아니다 이거지. 그럼 요 칠 년 동안에는 군대도 갔다 와야 되고 뭐 뭘 배우는 공부도 해야 되고 어, 어떤 거를 할 수 있는 그런 운은 아니구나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음. 네. 음.
음. 자, 개그맨이 꿈이었어요.
네.
응? 자, 개그맨이 꿈이라 하니 자, 개그맨이 될 수 있는지 출세를 할 수 있을지 딱 신중하게 세 장 뽑아요. 여기도, 여기도 좀 부지런해졌으면 좋겠어요.
네.
알았지?
네.
음. 예능 예술은 다 들어오긴 했네. 예능 예술은.
음.
응? 음. 지금 여태 게으르다는 표현을 했잖아요.
네.
보세요. 아, 요거는 요게 에이스야, 에이스.
음.
뭔가 요거 구름은 뭐냐면 이렇게 쑥 있잖아. 기회라는 놈이 나한테 오는 거지. 기회.
음.
기회라는 거는 어, 우리 눈에 안 보여요. 그쵸?
네네.
왔다가 살며시 간단 말이야.
네.
그런데 본인은 어떻게, 어떤 모습을 하고 있죠?
되게 고민하는
어, 고민을 하고 있는 거로 보이나 아니면 그냥 하, 하기 싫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은 모습으로 보이나.
진짜 거부감.
<laughs> 거부도 아니고 그냥 나태야, 나태. 그러니까 내가 음, 좀 부지런해지라고 그런 이유는 네. 기회가 와도 못 잡아.
음.
자, 기회가 왔었어. 나한테 개그맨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이미 왔었었거든요.
네.
근데 그걸 못 잡았네. 못 잡았다. 응, 응. 뭐 내가 뭐 뭘 더 열심히 하든 네. 내가 그 찰나에 뭐를 해내야 되든 요렇게 해냈어야 되는데 본인 못 해냈어.
네.
음, 해다 말았어. 해다 말았고 하다가 포기하고 하다 귀찮고 하다 싫고 이랬다니까.
네.
자, 그랬다. 그리고 또 하나는 맨날 갈등만 해.
머리하고 생각하고 몸이 따로 논다 이거지.
음, 네네.
그쵸? 머리에서 딱 생각을 했으면 행동이 움직여야 되잖아.
네.
근데 머리에서는 해야지. 근데 행동은 안 하고 있어. 행동은 안 해, 안 해야지 이러면서 어느 때는 또 머리는 막 가고 있어.
음,
그러니까 머리 따로 몸 따로 행동 따로 하고 있다 본인은. 근데 뭐가 되겠어요? 안 되겠죠?
네.
여태 그랬다. 이랬다니까.
네.
응, 엄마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예요?
게으른 거죠.
그렇다잖아. 게으름. 정확한 거예요.
네.
왜냐면 그래서 지금 원인을 파악을 해준 거야. 개그맨 될 수 있는 이 기회도 게을러서 놓쳤다.
음,
또 앞으로도 딱 한 번 오는데 게을러서 못할 거다야. 어떻게 해줘야 돼?
부지런해져야죠.
<laughs> 아유, 그래서요. 여, 하여튼간에 우리 친구는 음, 약간 그것만 버리면 돼. 마음도 착하고 또 여리고 순수하고 자유로운 영혼이야, 본인은.
음, 네.
자유로운 영혼이야.
네.
내가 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으면 말고 그냥 자고 싶으면 자고 나가고 싶으면 나가고 하고 싶으면 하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하고. 본인 그렇다니까. 일 저지르는 데는 선수고 수습은 못하고.
음, 네네.
그랬죠? 이제 알아서 해요 이제. 이게 점이에요.
네.
음. 질문해봐요 이제. 궁금한 거. 없죠 질문할 거.
다, 다른 쪽으로 질문,
예. 뭐요?
그러면 대인관계에서 여쭤보고 싶은 게
음. 음.
제가 이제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음.
음, 많은 사람, 사람들을 만나보고 친구들을 많이 사귀어봤거든요.
음. 뭐에서 사귀었어요? 지금 스물두 살인데 어, 뭐에서 사귀었고 뭐에서 만나봤어요?
일단 동네 친구들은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중학교도 같이 지내고 이제 이러면서 치, 이러면서 사귄 친구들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그 입시를 하게 되면서 뭐 고삼 때, 재수생 때, 삼수생 때 이렇게 많이 친구들을 사귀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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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clears throat> 제가 많은 친구들을 사귀는 건 좋다고는 하더라고요.
음.
근데 저로서는 뭔가 되게 불안하다고 느껴지거든요.
음.
이 친구들을 만나러 가자니 <clears throat> 이 친구들이 저에게 대해 저한테 섭섭한 게 있다고 하고 이쪽을 가자니 또 이제 얘네들이 섭섭하다고 그러고 전 되게 불안불안하거든요.
음. 음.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음. 음.
그러면 뭐 이쪽이랑 이랑 두 분류, 두 이렇게 쉽게 표현하면 뭐 두 파로 나눠진 거예요? 예?
이 친구랑 이 무리랑 이 무리랑은 아예 모르는 사이인데, 네, 네네 맞아요.
그러니까 두 파로 이렇게 나눠진 거예요? 음, 그 뭐 고민이 될까요, 그게?
네, 좀 되게 불안.
음. 그냥 내가 이쪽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있어요.
네,
있으면 그건 고민이 아니에요. 순리대로 가면 돼, 그냥. 내가 내 행동을, 내 행동에서 이쪽과 이쪽을 적절하게 조화를 이렇게 이루면서 만나고 친분을 갖고 이렇게 시간을 쪼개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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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되는데 본인 뭐라 그랬죠? 자유로운 영혼이라 그랬잖아.
네,
내가 하고 싶으면 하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하는 성격. 그게 문제야. 그거를 그거를 내가 본인한테 제시를 못 해준다 이거예요.
음,
왜? 이쪽도 내가 만나고 싶으면 만나고 만나고 싶지 않으면 안 만나잖아.
네,
이쪽도 마찬가지야. 그거를 내가 어떻게 제시를 해줘. 본인 성격이 문제인데. 그쵸?
네.
그게 성격의 문제예요. 음, 그러려면 지금부터는 어, 적절하게 나 자신에 대해서 우선 군대를 갔다 오세요. 신청해놨어요? 아니면 나왔어요?
날짜 나왔어요.
군대. 나왔어요?
네,
나왔는데 그게 왜 고민이야? 어? 나, 지금 군대 갈 날짜가 나왔는데 그런 거 고민할 거는 난 아니라고 봐요.
네,
그냥 우선은 이제 그 친구들하고 그때 갈 거니까 어, 나 혼자 이렇게 이렇게 뭐 게임하면서 어? 내지는 이렇게 나 혼자 고립돼서 이렇게 있지 말고 어? 본인은 뭔가 모르게 이제 군대를 간다 하니까 그게 내가 약간 좀 불안한 것 같아. 응. 노는 것도 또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이런 여러 가지로 그냥 아직은 이제 군대 간다는 그 자체에서부터가 나 자신은 어, 좀 힘들게 보여져. 음, 불안하고 어? 가기도 싫고 이런 거지.
네,
음, 갔다 오면 변할 거예요.
네,
용기를 갖고요. 나라를 지키러 가는 거니까 어?
네,
아무 생각도 하지 말아요. 음, 뭐를 나 해야지 이것도 생각하지 말어.
네.
그냥 오로지 그냥 군대 가기 전까지는 그냥 친구들 만나서 그냥 재밌게 놀고 재밌게 지내면서 난 가는 게 옳다고 봐요.
네.
아셨죠?
네. 알겠습니다.
음, 된 것 같아요. 또 질문 있어요.
음, 아니요.
음.
그런 질문은 없습니다.
이제 이미 음, 이제 지금 내가 엄마 같기도 하고 이모 같기도 하고 이렇잖아요.
네.
그런데 이미 군대 갈 날짜를 잡아놨을 때에는 뭐 이런 점을 보기에는 어, 크게 뭐 이렇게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 아셨죠?
네.
그러니까 아까 점계에서도 다 정지라고 하잖아.
네.
이것도 안 돼 저것도 안 돼 다 정지라고 했거든. 아무튼요, 오늘은 이렇게 만난 거로 어, 우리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대화한 걸로다가 어, 이렇게 응?
네. 네. 네.
감사함을 느끼고 아무쪼록요, 어, 건강하게, 응?
네.
건강하게 나라 잘 지키는 군인이 되고 이제 갔다 오면 또 그 정신적으로 많이 또 클 거야. 그리고 휴가 나오거나 아니면은 제대하거나 이러면 그때쯤 제가 어딘간 있을 거니까 연예당 치면 아마 인터넷에 다 나올 거예요. 그럼 꼭 찾아와요.
네. 네.
네, 아셨죠?
네. 저한테 기회가 찾아왔다고 말씀해 주셨더라고요. 근데 그 기회를 잘 생각해 보니까 기회가 엄청 많이 찾아왔긴 했어요. 근데 법사님 말씀대로 제가 귀찮아하고 과연 이게 될까? 나는 좀 한계점이 있는데 안 될 거야 해서 좀 귀찮아가지고 다 포기한 게 많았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는 타로에 대해서는 좀 맞았다고 보아요.